접대보다 더 컸습니다. 비트 잘 살았죠? 하얀 비닐이라 풀이 막 속에서 들고 올라오네요. 양배추 좀 심어놓고 풀 싹 해줘야죠. 네, 저는 지금 비가 그치자마자 밟지마, 가! 밟지마! 아, 멍멍이들이 달려들어가지고 아주 큰일 났네요. 비가 그치자마자 우리 믹스님들 교육이 안 되세요. 비 그치자마자 밭으로 나왔습니다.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돼요. 흙살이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돼요, 진짜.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던 거는 비트가 모판에서 이렇게 뽑으면 뿌리가 이렇게 끊어져 버려요. 봄 것도 그런 게 있었는데 여름 거는 더 심하네요. 왜냐면은 여름에 이제 너무 고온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진짜 지 혼자 막 뽑혀요. 고온, 다습, 더군다나 오랜 더하고. 하지 마. 뿌리가 잘 안 내려요. 그래서 뽑히는데 물을 흠뻑 주신 다음에 제가 오늘 <laughs> 이거 또 뽑혔어. 적절한 촬영 도구가 없어서 아침 새벽에 그냥 나오는 바람에 요렇게 세워놓고 옆에서 요렇게 뽑으시면, 옆으로 이렇게 뽑으시면은 좀 덜 상하고 뽑혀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다 뽑아놓고, 왜냐면 심으면서 뽑, 뽑아서 심으려고 하면 속도도 더디지만 지금처럼 뿌리가 똑똑 끊어지는 것들이 더 많아요. 그래서 뽑아놓고 쫙쫙쫙 심어 나가려고 합니다. 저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, 아, 내가 진짜 나는 짐승하고 안 맞아요. 뭐 어떡하냐고요, 이거. 일로 와. 일로 가 있어. 거기 있어. 너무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얘네들이 농장에 사람이 하루 이틀만 없어도 사람만 보면 막 미쳐요, 미쳐요. 왜 그래 정말.